근데 궁금한 게요.
네.
기업에서 이런 이제 시뮬레이션 제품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런 것들을 일단은 잘 활용하나요? 현재 어떤가요? 어.
어, 네네. 우선 글로벌 그 기술 선도 기업 하시면 생각나는 기업들이 좀 있죠. 뭐 애플이나 삼성, 뭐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비엠더블유나 그런 회사들, 독일계 회사들이요.
음, 음, 네네.
어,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다 쓰고 계신다고 보면 돼요.
음.
네. 그런 기업들 대부분 쓰고 있고, 다른 회사들보다 좀 더 그 기술을 선도해 가야 하기 때문에 기존의 기술에 더, 더 발전된 기술, 이런 기술들을 만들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으로 새로운 기술들을 시뮬레이션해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일- 일반 좀 다른 이런 시뮬레이션을 아직도 많이 활용하지 잘 못하는, 또 인, 툴은 있는데 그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는 이런 기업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네.
그건 왜 그렇습니까?
이런 툴들, 그 기존에 이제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런 회사들도 처음부터 잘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떤 것이 중요하냐, 시뮬레이션을 그냥 하는 것보단 이 시뮬레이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냐, 우리 회사 제품에 맞게 어떻게 시뮬레이션 하느냐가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시뮬레이션을 도입해서 수많은 시간들, 여러 가지 노하우를 쌓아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그 잘 활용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런 것들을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거고, 어, 그렇게 사용하지 못하는 기업들은 그런 시행착오를 견디지 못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좀 설명드릴 거는 이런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래서 간단하게 기존에 그 시뮬레이션 하시면서 도입하면서 겪었던 시행착오, 우리가 다 알고, 알고 있는 시행착오는 겪지 않으실 그런 정보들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아까 우리가 이제 큐 앤 에이 때도 질문을 쭉 보면 느껴지는 게 뭐냐면, 시뮬레이션 하기 전에 이 시뮬레이션 환경 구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 환경 구축하는 데 있어서 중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건 제가 왜, 왜 그런지 알겠지만, 그러면 그 환경에 유사한 데이터를 잘 또 제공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런 것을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시뮬레이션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필요해요.
음,
근데 저희 씨에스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간단한 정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터치스톤이나 IBIS, 뭐 캐드 데이터 이런 것들로 간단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고, 어, 앞으로 이게 보여드린 이제 장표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을 좀 설, 설정하는데 좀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하기 전에 어, 굉장히 그 시뮬레이션 막상 도입하고 나면은 그 시뮬레이션 앞에 딱 서게 되면 되게 멍해집니다.
음, 좀 막막해요?
뭘, 뭘 해야 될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어. 아니, 솔루션 있잖아요. 어, 그래도, 어, 어, 어.
솔루션은 있는데 기능들은 다 아는데 우리 회사 제품에 도입하기 어려운 거예요.
아, 음.
어, 예제들도 받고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도 아는데, 맞습니다.
아, component 엄청 많으니까 그중에 어떤 걸 써야 될지, 어디다 어떻게, 어, 음,
네네. 이거를 우리 회사 제품에 어떻게 도입하지? 약간 이런 고민들을 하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시뮬레이션을 하실 때 어떤 데이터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데이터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해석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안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이거든요. 네, 네, 이것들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본인만의 노하우입니까? 오늘, 오늘 방출하는 거예요, 노하우?
어, 이, 저의 노하우이기도 하고요.
<laughs>
이것들은 시뮬레이션을 좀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기업들은 보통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도입하신 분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활성화해가지고 시뮬레이션을 적극적으로 쓰는 기업들이 이렇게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 좀 그 예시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먼저 시뮬레이션의 전 단계에서 캐드로 설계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게 캐드 그리고 캐 그리고 캠으로 이어진 설계에서 해석을 하고 제작까지 하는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캐를 하는 단계 앞단에서 캐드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캐드의 뭐 electronic 캐드, 전자 캐드에서 설계한 뭐 피씨비 데이터, 그리고 메카닉 그, 그 기계 캐드에서 설명, 설계한 기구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음, 음,
이런 데이터들을 import를 해가지고 이런 그 시뮬레이션 안에 씨에스티 안에 가져와서 그대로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부분을 그 어떤 시뮬레이션 제품 안에서 그 설계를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설계 전용 프로그램을 설계한 데이터를 그냥 바로, 바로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음,
이 설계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네, 음,
그 다음에는 아이비아이에스라는 파일인데요. 이 아이비아이에스는 그 아이씨의 in-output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어, 어떤 아이씨를 그 구동 아이씨를 적용을 한다고 하면은 실제로 우리 아이씨가 그 동작하는 이상적인 파형으로 동작하지 않고 특수한 이 아이씨의 특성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씨의 특성을 적용하기 위해서 아이비아이에스라는 파일을 그 가져와서 넣게 되고요.
음, 음,
이 아이비아이에스는 이 아이씨를 제, 그 제작하는 제조사에서 시뮬레이션용으로 어, 배포를 하고 있는 파일이고요.
아, 어, 음,
네, 이런 파일들을 미리 준비해 하셔가지고 네, 적용을 하시면은 실제랑 더 비슷한, 실제와 거의 유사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이 단계나 전 단계나 어떤 데이터를, 시뮬레이션이 어떤 데이터가 있어야지 뭐 시뮬레이션을 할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걸 할 최적화 데이터를 잘 최적화시키는 게 중요한 거네, 준비를.
네네.
음,
그래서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굉장히 정직한 애예요. 그래서 내가 구축한 대로 그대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렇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떤 환경을 구축했느냐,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네. 이 앞단계 아이비아이에스가 실질적으로 그 능동소자라고 하죠.
음,
그래서 우리가 전원을 놓고 특수한 동작을 하는 제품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이 터치스톤이나 SPIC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수동 소자들, 전원을 넣지 않고 얘가 일정한 역할을 하고 있는 수동 소자들의 역할을 그 특, 특성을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맞습니다.
각 수동 소자들도 특성이 있으니까.
네.
음,
이게 회사 제품 개발하는 회사마다도 약간씩 특성이 다릅니다. 같은 저항, 같은 뭐 코일이라고 해도 네, 제조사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공해 줍니까? 제조사가? 음, 네.
그래서 이러한 특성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어, 이런 터치스톤이나 SPICE 모델들로 어, 적용하게 되면 조금 더 내가 사용하는 그 제조사의 부품들에 맞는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음, 음,
만약에 어, 이것들이 별도로 그 제조사에서 제공하지 않고 우리 회사에서 단독으로 만든 제품이거나 아니면 뭐 어떤 설계 데이터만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은 안에 시뮬레이션 내부에서 이 시뮬레이션에서 이런 결과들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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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터치스톤 파일 뽑아내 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되면은 좀 패시브 수동 소자들도 더 정확하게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다는 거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방법. 이게 시뮬레이션을 많이 활성화해서 사용하시는 기업들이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회사의 시뮬레이션 뭐 앞에 있는 IBIS, 터치스톤 파일들 다 적용하려면 부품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우리 회사 되게 큰 피씨비라서 이것들을 다 설정하기 해야 되는 겁니까?
어, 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하죠. 그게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음,
어, 이것들은 약간 엔지니어의 능력이 필요한 부분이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집안에 전등이 고장이 났어요.
음.
전등이 고장이 난 원인을 쭉 찾다 보면은 발전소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전기가 안 들어올 수 있으니까.
<laughs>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론적이나 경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음, 어, 그렇지.
전등이 고장났거나 퓨즈가 고장났다. 이것들을 고쳐봐야 되고 실질적으로 발전소의 영향은 거의 없을 거라는 걸 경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제 개발에서도 이런 엔지니어 능력이 좀 필요해요.
어, 어,
문제가 발생됐을 때 이것들이 어디서 발생될 수 있는지 예, 경험적인 부분 필요한데, 이것들은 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그 검토를 하시다 보면 이런 그 경험적인 부분도 더 많이 발달할 수 있거든요.
아하, 음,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노이즈 이제 그래프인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노이즈가 생깁니다. 근데 이 노이즈에 원천 노이즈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 노이즈 때문에 다른 노이즈들이 같이 생기는 거예요. 보시면은 팔십 킬로헤르츠에서 발생하는 이 노이즈 원이 있는 거고요.
음,
이 노이즈 원을 제거를 했더니 다른 노이즈들도 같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중요한 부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을 더 디테일하게 시뮬레이션하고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좀 노멀하게 어, 시뮬레이션을 구축해서 시뮬레이션 하게 되면은 어, 이런 어떤 시뮬레이션의 정확도도 올릴 뿐만 아니라 시뮬레이션 시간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로 사용하게 되면 시뮬레이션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네, 이제 큐 앤 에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허성님 저한테 질문하셨는데 <laughs> 공부할 때 시뮬레이션 적용하셨냐고. <laughs> 공부할 때 안 했고요. 어, 선생님, 저는 이제 사업할 때, 어, 새로운 분야를 이제 뭐 탐구하는, 사업을 할 때는 시뮬레이션이 꼭 필수입니다. 네, 시뮬레이션이.
자, 신상무님께서요. 어, 씨에스티는 시뮬레이션 시에 몇 기가헤르츠까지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지요?
네네. 아, 아주 좋은 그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시뮬레이션이 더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넣을 수 있는 게 더 높은 주파수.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계하기 어려운 것들, 네네.
아, 현실에서는? 음.
실제로 만들어도 제작 편차가 많이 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시뮬레이션으로 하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 실제로 제작을 해보면 편차가 많이 나서 우리가 제작한 결과가 어느 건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시뮬레이션 통해 보면은 정확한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가 대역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기가 대역 넘어서 테라헤르츠까지 네, 결과를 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오. 야, 테라헤르츠.
네.
<laughs>
오히려 시뮬레이션이 더 높은 주파수일수록 신뢰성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네. 아. 근데 그렇게 정말 현, 현, 그, 그런 걸 테라까지 하- 하다 보면, 이렇게 한계를 넘어서 하다 보면 새로운 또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당연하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제품 설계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가.
네.
어.
그래서 원래 그 뭐지 다른 일, 그러니까 업무랑 또 상관없는 다른 일을 하다가 새로운 걸 발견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항상 발명은 그런 데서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그렇습니다. 네.
음.
이런 것들을 근데 발견을 했는데 원리를 몰라. 그러면 쓸 수가 다른 데 쓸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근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면 그 원리를 예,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네. 실제로 필드로 눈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원리를 좀 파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죠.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